네, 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네, 오늘은 좀 외부에 지금 출장이 나와서 이 호텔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아침, 아침부터 이 저한테 이 전화를 주신 중국 동포 분이 계십니다. 아, 이분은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이전에 이 출생하신 중국 동포 분인데, 한국에는 이천육 년도에 나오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까지 줄곧 한국에서 생활을 하셨고, 어, 그러면서 어, 제가 한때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이전에 출생한 중국 동포들에게는 이 국적 회복의 문턱을 좀 낮춰달라, 그리고 이 국적 회복의 기회를 줘야 된다라는 그런 방송을 했는데, 이 방송을 보고 저하고 어떻게 하면 좀 어, 연락을 좀 하고 싶었었는데, 뭐 제가 이렇게 계속 연락처 번호가 나가니까 오늘 반가운 마음으로 이 저하고 이제 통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삼십 분 가까이 전화 통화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이전에 출생한 이 중국 동포들의 이 국적 문제, 국적 회복 문제와 관련돼서 한번 좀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그래서 먼저 저하고 이렇게 통화하셨던 분의 통화 내용부터, 어, 여러분들 먼저 들려드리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 왜 그런가 하면 우리 아버지가 저기 저기 그 고향을 떠날 때에 할아버지하고 떠나갈 때에 일곱 살이라 일곱 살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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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자식들이 그렇게 있다요.
음. 그러니까 위에, 위에 아버님이 이제 일곱 살 때에 위에 할아버지에 따라서 이제 가신 거죠.
어, 그런데 일곱 살, 열일곱이 아니고 일곱 살.
그러니까 일곱 살 때.
단 일곱.
음.
예.
그러면 그때 길림성 그 매화구 쪽으로 가신 거구나. 아버님 때.
예, 그 매화구의 그 옆에 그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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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골에요.
예. 네.
그쪽에 갔는데 그 산골에 그 가가지고 그 중국에 그 지주라고 있잖아.
어.
알잖아. 지주라기는 땅 주인.
네, 네.
그 사람들한테 땅을 붙이다가 생활 고로 해가지고 그다음에 밤에 도망을 쳤어요.
어. 네.
도망을 쳐가지고 매화구 그 해롱이란 곳에 그때 매화구가 해롱현인데 또 해롱진이라고 있어요.
음.
그 옆에.
네, 네.
그, 거기에 그 이사를 그 가가 있다가 그 다음에 그 이쪽으로 지금 후에 살던 그 매화구 그 저기 저기 뭐 행복촌이라는데 거기에 주거하게 됐죠.
음. 음. 네. 네.
그래 된 거래요. 우리 할아버지는 후에 육십여섯 세
음.
세상 때고 할머니는 내가 봤어요. 할아버지는 내가 보지도 못하고 세상 때고 그, 그, 그래 된 거죠.
네, 네. 음, 음,
우리 근데 근데 그때 당시에 내가 지금 이 상상에서 제일 내한테 마음을 가는 게 뭐냐, 우리 아버지가요.
음, 음,
살아있을 때 그 우리하고 같이 있으면서 내가 얘기하는 게 고향 얘기하지.
음, 음,
고향 얘기. 고향이는 뭐, 그 감도 있고, 뭐도 좋고, 물도 좋고, 뭐 해서 그러시거든요.
음, 음,
근데 아버지 세상 때가 못 와서 그런지 있어 보여. 좋지요. 자기 고향.
음,
그렇게 내가 이제 아버지 대신에 자기 조국으로 돌아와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일체 실질을 놓고만 내가 한국으로 자기 내가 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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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왜냐하면 진짜로 그 한국에서 우리 아버지가 할아버지하고 같이 떠나 후대 이게 제일 세대라요.
음, 네,
실제 나도 있잖아. 이 한국에 대해서도 좋고 한국의 정책도 좋고 각 방면에 자기 다 자기 견해가 있는 거 아닌가요?
음, 네,
우리는 이 말 저 말 할 거 없이 우리 실제로 한국 사람이라요.
네,
그, 그, 자꾸 이걸 갖다가 자꾸 어떤 사람은 뭐 중국 사람이라고 그러고 조선족이라고.
음,
조선족은 이름을 붙여서 조선족이지. 조선족이고 다른 원래 한국 사람 아니가요.
네,
저 어릴 때는 중국 사람들 보고 한국인, 한국인, 이렇게 한국 사람이라 한국 사람 다 그랬는데, 이제 와가지고 한국에 온 게 저 나라에 오니까 우리를 조선족이라고 또 그다음에 좀 달리 대하더라고요.
네, 음, 네,
이게 그게 좀 마음이 시, 저기 좀 서운하지, 서운하죠.
네, 네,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우리는 지금은 백세 세대라고 다 말을 그래 하지만은 나도 이제 칠십일 구 팔십이 내일 모레 아닌가요?
네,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내가 딴 거 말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 아버지가 조국, 조국을 그렇게 그리워했는데
음, 네,
내가 와야 되지.
음, 네, 네,
그래서 그래요. 한국 사람들은 자기 조국을 잘 몰라요.
음, 네,
우리같이
음,
조국 떠나간 사람이 조국을 더 그리워해요.
네,
근데 여하튼간에 내가 보수를 안 그래요.
음,
여하튼 나는 한국 사람일 때는 죽어도 한국에 와야 된다.
네,
그건 내가 배우기를 하- 중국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중국에 그런 말이 있어요.
음, 네,
잎사귀가 떨어지게 되면 뿌리로 간다고.
네,
제가 아무리 멀리 가서도 죽으면 뿌리가 한국 아닌가요?
네, 네, 네.
한국으로 와야죠.
예, 끝에는 정말 나는 한국인으로 이 중국에서도 이렇게 듣고 이렇게 자라왔는데 정말 이 모국에 와서 오랫동안 생활을 하고 있지만은 어, 이렇게 이 국적 회복 이렇게 한, 한국 국민으로 살고자 하지만은 그러지 못한 그런 안타까운 이 그런 심정을 어, 했고, 후에는 이렇게 눈물까지 보이는 그런 통화 내용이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통화 내용 좀 보시면서 예, 어떻게 생각을 하셨는지요? 네, 여러분들이 좀 의견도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어, 아마 이런 사연을 갖고 계신 분들 한국에 예, 적지 않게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실 때, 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이니까요. 지금 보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지금은 이천이십육 년도니까 연세로 따지면 한 칠십육 세 이상, 칠십칠 세 이상 되시는 이 중국 동포분들, 여기에 같이 공감대를 형성하고 계신 분들이 많고, 정말 인생에 어떻게 보면은 고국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어, 이렇게 살고자 하시는 간절한 열망을 갖고 계신 분들이 적지 아니라 생각하는데요. 한번 이분들의 이런 마지막 이 소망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부분, 이 국적 회복 문제와 관련돼서 한번 좀 깊게 이렇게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 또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재외동포청 국무회의 때 재미동포와 재일동포 그리고 이 중국 조선족 또 동포들 어떤 차별 문제가 있냐, 이 차별이 좀 분명히 있는 것 같다. 아, 특히 뭐 국적 회복이라든가 뭐 이런 내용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대표적인 차이점이 바로 이 국적 회복인 것 같아요. 이게 국적 회복이라는 것은 한국 국적을 갖고 있다가 이제는 해외로 이제 이민을 가거나 어쨌든 국적이 이제 상실했던 사람들이 다시 한국 국적으로 돌아오는 거를 얘기를 하죠. 그래서 재일동포나 재미동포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 한국 국적을 좀 있었다가 이런 뭐 미국 시민권으로 어, 이렇게 바꾸거나, 아, 또 이렇게 하셨던 분들 중에는 이미 한국 국적을 갖고 있었던 분들은 이런 국적 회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미국 동포나 재미동포 같은 경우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이 되면은 어, 미국 시민권을 포기하지 않고도 한국에 오면은 한국 국적을 취득할 수 있는 이 복수 국적 이런 제도도 실시하고 있죠. 어, 근데 이제는 어, 중국 동포 같은 경우는 일단은 중국 쪽에서 복수 국적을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 복수 국적은 어, 무의미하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이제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출생하신 분들 중에 한국이 고국이라 생각하고, 그리고 중국에 있어 생활을 할 때부터 이 한국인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고 주변으로부터 그런 얘기를 들었던 분들, 네, 이렇게 한국에 와서 오랫동안 생활을 하고 있지만은 이 국-, 한-, 국적 회복의 기회를 찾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한국 국적으로 회복을 하려면은 한국에 이 친인척이 있고, 그리고 두 명 이상이 인후보증이라는 걸 해줘야 되는 거죠. 나의 그러니까 친인척이 많다. 예, 이거를 이제 보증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에, 한국에서 이 부모님이나 그 할아버지 세대가 분명히 건너간 거는 맞지만은 한국에 이 친인척이 연계되어 있지 않거나 아니면은 인후보증을 서주는 친인척이 없어서 이 국적 회복을 하지 못하고 한국에서 장기간 이렇게 생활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의 나이가 벌써 한 칠십 대 중반 이상 이렇게 되어 가고 계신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이분들이 더 늦기 전에, 어, 국적 회복의 기회를 좀 넓혀줬으면 좋겠다. 문턱을 낮춰줬으면 좋겠다. 어떻게 보면 이분들의 이 마지막 이 소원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이전에 출생한 이 중국 동포들에게 대해서는 한국에 와서 나름대로 오랫동안 생활을 하고 또 한국에서 살기를 간절히 희망하시는 분들, 어, 이런 분들에게는, 어, 국적 회복 기회를 문턱을 넓혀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분들이 지금 F 사, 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으로 한국에서 생활을 하고 계시거든요. 이미 그거는, 어, 재외동포로서의 인정을 받고 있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우리가 참고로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이 사할린 동포 알죠? 사할린, 이 러시아 옆에 이, 그 있는 사할린 동포. 이 사할린 동포들 같은 경우는 이때 일제시대 때에 그쪽에 이제 강제 이주로, 어, 가시거나 어쨌든 그때 탄광 노동자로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어, 한국에서 이 사할린 동포 기환, 그러니까 영주귀국 이 특별법을 만들어서, 그래서 한국에 와서 이 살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한국 국적을 바로 부여를 해주고 영주귀국을 할 수 있도록 삶의 터전을 이렇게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와 좀 비슷한 이 역사를 갖고 있는 이 중국 동포들 역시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일제 시기에 이렇게 부모 따라서 또 이렇게 부모에서 이주를 했고, 그리고 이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중국 정부가 정식으로 수립되기 전에, 예, 태어나신 분들은 그때는 한국 국적자로 이 생활을 했어야 되는데, 예, 그러지 못했다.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는, 예, 한국 국적을 가졌던 사람들이다, 뭐 이렇게 인정을 하고, 그래서, 어, 우리가 예, 포용하는 마음으로 이 국적 회복의 기회를 넓혀줘야 된다.
뭐 그동안에는 한국에 친인척이 있고 인후부종을 설 수 있는 보증 두 명 이상이 있으면은 국적회복을 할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한 사람들도 이렇게 포용하는 마음으로 고국에서 받아들여 주지 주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의 방송을 보고 어, 앞서 이 통화하신 그 분들처럼 이렇게 전화를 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이전에 출생하신 분들의 어떤 이런 모임 이런 거를 좀 가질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어, 이런 분들의 좀 목소리 좀 내고, 음, 그리고 뭐 국회라든가 아니면은 동포정책 이렇게 담당관들하고 또 국적 업무 담당하는 분들하고 이 대화의 시간을 갖는 것이 상당히 좀 필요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고 이와 관련돼서 되신 분들은 제가 이 연락처가 같이 나가고 있으니까요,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한번 조만간에 모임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뭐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이전에 출생한 중국 동포들의 이 국적 회복 문제, 이 문턱을 좀 낮춰달라, 이 그런 내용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문자 김용필이었습니다.